모의고사 5번. 요거 x축 방향으로 1만큼이면은 k의 x-1 더하기 1이고 y축 방향으로 마이면은 여기에 뿌리가 된 게 넘어가서 빼기 2시죠. 빼기 1로 쓸게. 3,1을 지날 때 대입해 주시면은 2k 마일이 1이다. 그러면 2k가 2니까 k는 1이겠네요. 9번 문제 원이 이렇게 있고요. 이상하네요. 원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5,5가 여기 있어. 그 다음에 여기가 중심이 0,0인데 요 점이랑 요 원위의 점이랑 거리가 최소가 될 때 최소값을 구하는 것은 중심과 거리를 잰 다음에 반지름 빼는 거죠. 0, 0, 5니까 얘는 5루트 2고 반지름은 루트 8이니까 2루트 2니까 여기가 3루트 2. 답은 2번입니다. 16번 문제. 일단 이 원의 중심이 a, a고 반지름이 루트 10이야. 그래서 이제 kx랑 원씨랑 접하는 거니까 a, a랑 여기 kx랑 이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하면 루트 10이 나온다라는 걸 이용해서 풀 건데 a, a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 거리가 루트 5라고 줬어. 얘가 누구냐면 얘랑 이제 중심과 거리가 루트 5거든. 이 루트 5 아주 귀한 숫자죠. 왜 귀한 숫자냐면 얘가 기울기가 2면 얘는 수직이니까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테니까 요렇게 직각삼각형으로 만들었을 때 여기가 두 칸 한 칸이라는 걸 알려주기 때문에 여기 좌표는 a 빼기 2랑 a 플러스 1이야. 근데 얘가 이 직선 위의 점이니까 대입해주면 a 플러스 1은 2a 마이너스 4고요. a는 5가 된단 말이야. 즉 요 좌표 5,5시다. 자, 근데 사실 요것도 조금 센스 있으면 3분의 1인 걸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루트 10 아주 귀한 숫자죠. 요렇게 요렇게 이건 그냥 삘인데 여기 세 칸 한 칸일 것 같지 않아? 그러면은 여기 좌표가 한 칸 앞으로 가니까 6이고 세 칸 밑으로 가니까 2니까 y는 3분의 1 x 딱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3번인 거 알 수 있고요. 뭐 정석대로 하자면 kx 빼기 y는 0이니까 루트 k제곱 더하기 1분의 여기다가 5,5 대입하는 거죠. 5k 마이너스 5의 절대값을 한 게 뭐다? 루트 10이다. 그래서 넘기면서 5를 나눠주자. 넘기면서 루트 10 되면 안 되네. 제곱하자. 그러면은 25k제곱 마이너스 50k 플러스 25가 넘어가서 10k제곱 더하기 10이 되고요. 그러면 15k제곱 마이너스 50k 플러스 15가 되고요. 5로 나눠주면은 3k제곱 마이너스 10k 플러스 5가 3이 되고요. 1, 3에 3, 1에 마마. 그러면은 k는 3 또는 3분의 1인 거죠. 그래서 요 밑에서 접하는 거니까 3분의 1이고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24번 y는 2x를 m만큼 평행이동한 게 얘랑 접한다. 그러면은 판별식이 빵인 거 쓰면 그냥 끝인 거잖아. 12 빼기 m인데 판별식이 빵이 되려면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소리니까 얘가 9가 된다는 소리고 m은 3이 되겠습니다. 27번 여기 a 좌표가 a, 2야. 근데 요거를 y는 x 대칭 이동하면 얘가 2, a고요. 그 다음에 얘를 또 x축에 대칭 이동하면 얘가 2, 마의 2야. 자, 근데 이제 여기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를 뭐 곱하라는 문제거든요. 일단 요 외접원 같은 경우에는 요 삼각형으로 만든 건데, 그러면은 요렇게 반지름이 다 똑같잖아. 즉, 요 길이가 네, 반지름 R1이에요. R1 a제곱 더하기 4의 루트 요렇게 되는 것이고, R2는 지금 요 원인데 일단은 여기까지가 수직이라는 거를 눈치를 채시면은 너무 문제가 쉽지. 얘는 기울기가 a분의 2고 얘는 기울기가 2분의 마이너스 a인데 곱하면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가 수직인 걸 어떻게 활용해? 여기가 수직이면 AC가 지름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반지름의 길이는 여기를 반띵하면 되는데, 이것도 쉬운 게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가 90이고 45고 45였기 때문에 여기 R1에다가 루트 2분의 1을 해준 게 바로 R2잖아요. 그래서 여기 R1에다가 R2가 뭐다? R1 곱하기 루트 2분의 1이다. 요게 결론 뭐가 된다? 18 루트 2가 된다. 그러면 루트 2분의 1 옆으로 넘어가면은 루트 2가 곱해지면서 얘가 36이고, 얘 곱하기 얘가 36이라는 것은 얘가 6이라는 소리고, 얘가 6이라는 소리는 요 안에가 36이라는 소리고, a제곱은 그러니까 32가 되겠죠. 답은 32입니다.